안녕하세요. 코빗의 피터입니다. 네, 오늘은 리플에 대한 좀 업데이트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릴게요. 미국 시간으로 화요일이었던 것 같아요. 리플 측이 요구했던 Motion to Produce Document에 관한 법정의 최종 판결이 있었습니다. 조금 이 백그라운드를 말씀을 드리면은 이 Motion to Produce Document는 뭐냐면은 이제 리플 측에서 법원에 요청을 한 거죠. SEC 그 내부 자료들 중에 SEC가 어떻게 해서 가상자산의 증권이냐 아니냐 여부를 판단하는 의견이 쓰여 있는 내부 document를 공개를 해달라라는 요청을 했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물론 SEC는 반대를 했고요. 근데 반대의 이유가 뭐였냐면은 그들이 내세운 근거는 Deliberative Process Privilege라는 약간 어려운 전문 용어인데, 민사소송이 있을 때 정부의 행정기관은 자기네들이 정책을 어떻게 결정하는지 요구를 받아도 그거를 따를 이유가 없다는 그런 특권이 있다는 그런 원칙입니다. 그래서 뭐 이유는 뭐 이런 거죠. 그런 걸 공개하지 않음으로써 좀 더 이 사회에 공익이 돌아가는 정책을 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과정까지 다 공개해야 될 의무는 없다는 그런 원칙인데, 이거를 내세워서 반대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쌍방의 다툼이 있었고요. 사라 넷번 판사께서 최종 결정을 리플 측에 유리하게 냈습니다. 최종 결정은 뭐였냐면은 결국에는 SEC가 지금 리플이 요구하고 있는 문서를 전부 일단은 판사 측에 제출을 하라는 거죠. 이 대중에게 공개가 아니고 판사한테 공개를 해서 판사가 그 모든 문서를 다 검토한 후에 문서 중에 전부나 아니면 일부를 공개해야 될지 아닐지를 이제 스스로 판단을 하겠다는 그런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것은 이제 in camera review라고 하는데, 카메라 자가 들어간다고 그래서 뭐 이렇게 카메라로 찍는 건 아니고 뭐 법정 용어라고 해요. 전문 용어인데 privately review를 한다는 그런 뜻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공개하지 않고 이 판사만 이거 문서를 보고서 판단을 하겠다는 그런 판결이었고요. 항상 제가 참고를 하고 있는 그 제러미 호가님의 의견에 따르면은 여태껏 쌍방의 의견이 오고 가는 와중에 사라 넷번 판사가 했던 발언을 기준으로 짐작해 보건대 아마 리플 측이 요구한 문서 대부분을 대중에게 공개하는 쪽으로 의견을 내지 않을까 하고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는 일단 리플 측이 상당히 유리하게 전개되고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이 소송 과정에서 지금 하고 있는 이 부분을 이제 discovery phase라고 하는데, 쌍방의 어떤 증거 자료를 제출하라고 서로 요구하는 그런 기간인 거죠. 이 기간이 끝나는 게 앞으로 한 2달 정도 남았습니다. 원래 10월 중순까지였는데 이거를 한 달 더 마감일을 늘려서 11월 중순까지 이 과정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대부분의 이런 어떤 소송 과정에서 마감 가까워서 더 많은 증거 자료들이 많이 제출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앞으로도 또 여러 가지 많은 흥미로운 어떤 전개 과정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런 벌써 소송이 일어난 지 금년 초부터 있었기 때문에 지금 8개월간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 과정을 굉장히 잘 요약을 한 기사가 있어서 여러분에게 좀 공유를 드리고자 합니다. 미국의 포브스라는 잡지가 있죠. 굉장히 영향력 있는 잡지 중에 하나인데 여기에서 신기술 분야를 다루는 로즐리 레이턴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쓴 기사가 굉장히 흥미롭고 잘 요약을 하고 있어서 내용을 요약해서 좀 전달해 드리고자 합니다. 어떤 내용이냐면은 일단 이 리플이 기소가 됐던 게 작년 12월이었죠. 그 당시에 SEC 측에서는 소송을 일으키면서 아주 간단하게 끝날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이게 굉장히 오판이었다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왜 그랬냐면은 뭐 리플이 꼭 뛰어나서가 아니고 물론 리플 돈이 많은 회사이긴 하지만은 그거보다 더 크게 힘을 실어준 것이 바로 이 커뮤니티의 힘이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기서 말하는 커뮤니티는 단순히 리플을 추종하는 커뮤니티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 crypto 커뮤니티 전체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물론 가장 초기에 적극적으로 리플을 지지한 거는 리플 커뮤니티였긴 하지만은 이 소송이 진행이 되면서 점점 많은 정보가 공개가 되면서 지금 이 소송을 지원하는 그 커뮤니티가 리플 외에 crypto 커뮤니티 전체로 이제 커졌다는 거죠. 그래서 이들은 어떻게 이룰 수가 있었냐면은 특히 이제 주류 대중 매체는 이 crypto 업계를 보도를 할 때 약간 조롱한다든지 편견을 갖고 보도를 한다든지 굉장히 왜곡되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이런 거에 이제 굉장히 실망하고 질려버린 이제 crypto 커뮤니티 사람들은 자기네들만의 그 대중 매체 생태계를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어떤 큰 미디어 회사가 컨트롤하는 중앙화된 매체 시스템이 아니고 유튜버라든지 아니면 트위터라든지 뭐 이런 걸 통해서 개발자들 아니면 뭐 법률 전문가들, 창업자들, 뭐 소비자들 여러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만들어낸 정보 교환 시스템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종의 이제 어떤 지식을 crowd sourcing을 하는 건데 이런 방식을 통해서 리플 측에 유리한 그런 증거들이 계속 제출이 되고 의견도 제공이 되고 있다는 거죠. 일종의 월드와이드 네티즌 수사대입니다. 물론 한국에는 이제 이런 전통이 꽤 있었는데 이 리플의 경우에는 이제 글로벌하게 이게 소싱이 되고 있는 거죠. 이런 여러 가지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예, 그래서 그 덕분에 여러 가지 지금 SEC한테 굉장히 불리한 그런 증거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윌리엄 힌맨 같은 경우는 2018년에 연설을 통해서 이더는 증권이 아니다고 얘기를 했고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나중에 이제 XRP 같은 경우도 XRP뿐만 아니라 다양한 가상자산 프로젝트들이 그러면은 우리의 자산은 증권이냐 아니냐 guidance를 달라고 요구를 했을 때 계속 침묵으로 일관을 하다가 갑자기 이제 리플을 소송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리플 측에서는 이더에 준 guidance를 그대로 적용해 봤을 때 리플은 증권이 아닌데 왜 소송을 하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아, 그 당시 윌리엄 히맨이 했던 얘기는 이거는 SEC의 공식 입장이 아니고 개인적인 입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사실 이제 여기서 이 네티즌 수사대들, 전 세계에 있는 네티즌 수사대들이 다양한 영상들을 찾아냈어요. 뭐냐면은 윌리엄 힌맨이 여러 컨퍼런스에 나와서 이더는 증권이 아니다고 얘기한 것뿐만이 아니라 이 발언이 지금 이 업계 전체의 guidance로 작용하기를 희망한다 이런 식으로 발언을 한 영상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윌리엄 힌맨뿐만이 아니라 그 당시 SEC에서 높은 지위에 있었던 여러 사람들이 그와 비슷한 발언을 한 영상들도 있고요. 이러한 것들이 아마 뭐 리플 변호사들만 가지고서 만약에 이 소송에 참여했더라면은 쉽게 구할 수 없는 그런 증거일 수도 있는데, 이런 것들이 다 인터넷상에서 이렇게 공유가 되면서 굉장히 SEC한테는 아주 골칫거리인 상황이 지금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모든 사람이 봤을 때 이 SEC가 과거 8년 동안 가상자산이 증권인지 아닌지에 대한 guidance를 clear하게 주지 않았다는 게 점점 명확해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게리 겐슬러가 그 아스펜 시큐리티 포럼에서 얘기했던 발언은 이미 guidance가 clear하다라는 그런 입장을 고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기사를 쓴 그 기자분은 끝에 가서 게리 겐슬러가 이 crypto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guidance가 clear했다는 입장을 고수를 하는지 의문이다라는 식으로 기사를 끝을 맺고 있습니다. 제가 나중에 이 링크를, 물론 영어로 된 기사이긴 하지만은 영어가 불편하시지 않은 분들은 이 기사를 한번 보시면은 향후 SEC가 규제를 해나가려는 이 과정에 있어서 어떤 상황이 전개될지 좀 예측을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글인 것 같아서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여기에 제가 한 가지 또 제 개인적인 의견을 갖다가 추가를 하자면은 많은 사람들이 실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SEC 내에는 좀 더 합리적인 규제를 하고자 목소리를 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crypto mom이라고 불리우는 헤스터 피어스라는 분인데, 이분은 작년부터 Safe Harbor Clause를 만들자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Safe Harbor 제안을 한 겁니다. Safe Harbor 제안은 뭐냐면은 이 crypto 프로젝트들이 처음에 생겨서 초창기에는 중앙화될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아직 대중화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작게 시작하니까, 그럴 때는 그 프로젝트를 처음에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bootstrapping을 하기 위해서 어떤 중앙화된 집단이 여러 전략을 구사를 하는데, 그런 기간 동안에는 증권법을 적용시키지 말자는 거죠. 그래서 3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충분히 성장을 해서, 그리고 탈중앙화도 많이 진행이 되면은 그 상황에서는 SEC의 관할권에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왜냐하면 탈중앙화가 많이 진행이 되면은 그 상황에서는 증권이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Howey Test에 의해서, 그래서 3년간의 어떤 유예 기간을 주자는 그런 주장을 했었어요. 그거를 금년 4월 달에 들어와서 다시 한번 조금 더 업데이트를 해서 좀 더 정교한 제안서로 발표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 SEC 공식 홈페이지에 가도 볼 수가 있는데, 이런 의견을 내고 있는 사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SEC라는 그 조직 내에서는 이런 의견을 받아들이지 않고 이걸 공식 정책으로 받아들이고 있지 않은 상황인 거죠. 이런 좀 안타까운 상황, 분명히 합리적인 제안에도 불구하고 받아들이지 않고 있다는 것이 대중들의 좀 반감과 미움을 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금일자 아침에 증권사 뉴스가 가끔 이제 푸시 알림이 오잖아요. 근데 이더리움하고 NFT가 10% 급등, 막 가상자산에 대한 뉴스를 증권가에서도 좀 많이 다루는 것 같은데 약간 이런 현상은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런 현상은 최근에 다루는 이유는 이 가격이 이제 오르고 그러면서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면은 그거에 부응하는 반응인 것 같아요. 반대로 이제 비트코인 가격이 계속 하락하고 횡보장이다거나 이런 시간이 몇 달 동안 계속되면은 뉴스의 볼륨이 굉장히 줄어들죠. 그러니까 증권사 리포트도 안타까운 얘기지만은 이 대중매체랑 크게 다를 거는 없습니다. 제가 이제 증권사에서 일했던 사람 입장에서 이제 얘기를 하면은 증권사 리포트도 결국에는 이 투자자들이 읽고 싶어하는 주제에 맞춰서 리포트가 나가기 때문에 약간 그런 대중매체와 비슷한 그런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고요. 그런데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앞으로 이 증권가에서 더 많은 리포트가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점점 이 가상자산이라는 게 주류 자산군으로 받아들여짐으로 인해서 무시할 수 없는 자산군이 되고, 그러면은 각 증권사에서도 이제 crypto 전담 리서치 팀들이 다 생길 것 같아요. 지금은 뭐 리서치 팀이 뭐 금융주를 커버하는 리서치 팀이 있다든지 이렇게 섹터별로 이렇게 팀이 있는데 그 안에 이제 crypto라는 하나의 팀이 또 생성될 수가 있는 거죠. 이제 그러면은 더 정기적으로 리포트도 하고, 그러면서 증권사가 이런 어떤 crypto 리포트를 내는 거는 앞으로 한 5년 후에 보면은 어느 증권사나 다 crypto 팀이 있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바이바이.